여기 강의하는 장소 동네 이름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삼성동이죠. 그렇지만 여러분은 시골에서 오신 것 같네요. 얼굴은 삼성동 같지는 않습니다. 네, 저는 처음 서울에 온 게 96년에 온 것 같습니다. 96년에 이렇게 시골에서 이제 저 제주도 시골에서요. 서울에 처음 와가지고 서울에 유명한 동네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울 하면 되게 유명한 동네, 서울 시내 어디 어디 이름 아는 동네 한번 얘기해 보시겠습니까? 네, 다 자기들이 술 먹어본 곳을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술 먹어본 곳이나 뭐 클럽 가본 곳. 네, 우리 사장님은 지금 장안동이라고 <laughs> 하신 것 같네요. 네, 거기 장안동. 아, 미아리. 아, 예, 예. 거기 자매님들 집단으로 공동체 생활하시는 곳. 네, 네, 네. 네, 그 공동체 훈련하는 곳 있죠. Anyway, 저는 종로라는 데를 꼭 가보고 싶더라고요. 제주도에서 올라와서 종로. 그래서 종로 1호선에 딱 내려가지고요. 딱 올라왔는데, 96년인데 길거리에 뱀을 갖다 놓으신 거예요. 어떤 아저씨가요. 그래가지고 양파 그 빨간 그물망 있거든요. 그쪽에 한쪽에는 뱀. 오늘 선생님 머리가 <laughs> 지금 선생님 머리가 머리 사이에서 뱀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뱀이. 지금 이게 메듀사. 근데 어떻게 선생님이 저랑 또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패셔너블 하신 거예요. 예, 무대는 패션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갔는데 뱀을 두 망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영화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아저씨가 딱 하더니 목소리가 약간 이러시더라고요. 네, 그러더니 한쪽 망에서 뱀을 꺼내는 거예요. 목을 이렇게 딱 잡으니까 뱀이 힘을 못 쓰더라고요. 그러더니 뱀의 목을 위에서 이렇게 딱 누르니까 뱀이 어떻게 할까요?
침을 흘린다고요? 뱀이 침 흘린다는 말은 참 포프리 사장님한테 처음 듣네요. 뱀이 그럼 침을 어떻게 뱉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게 애가 이랬는데 이 아저씨가 손에 목장갑을 끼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생선 그 이빨 같은 게 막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하면서
이 뱀에 물리면 아까진기 발라도 그만 안 발라도 그만.
자 그러는 거예요. 자, 내용이 뭐라고요? 그렇죠. 이 뱀에 물리면 아까진기 발라도 그만 안 발라도 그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독사가 아니에요. 구렁이. 구렁이나 잣뱀. 잣뱀은 이런 독이 없더라고요. 치아가 없어요. 생선 치아가 이빨처럼 이렇게 된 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도 이게 별로인 거예요. 그래서
얘를 먹으면 아무것도 효과가 없어.
그러더니 뱀을 다시 빨간 망 안에 탁 넣고 오른쪽에 되게 이 독사는 어떻게 생겼냐면 일단 머리가 다이아몬드로 각이 있어요. 되게 멋있어요. 그러더니 이 뱀을 잡을 때는 되게 조심해서 잡더라고요. 물리니까. 그때가 가을쯤이었거든요. 가을이 시작되기 전. 그러더니 뱀을 이렇게 목을 딱 잡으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 뭐가 위로 이렇게 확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니 핀셋으로 여기를 딱 이렇게 갖다 대니까 하얀 독액이 이렇게 탁 나와요. 그러더니 사람들이 오 이러잖아요. 그랬더니
먹어볼 사람, 먹어볼 사람, 먹어볼 사람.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 이렇게 다 뒤로 빠져요. 에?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그럼 내가 먹어.
<laughs> 이렇게 먹어요. 그 뱀 독을. 예. 독을 먹는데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막 여러분처럼 라이브니까요. 막 오! 막 했다가 와! 했다가 막 와! 했다가 막 소리를 엄청 잘 내줘요. 중간중간에 막 보려고 하는 애들 몇 명 껴있고. 그러면서 이 뱀에 물리면
이 뱀에 물리면 가을에 성묘 갔다가 조상님 못 보고 조상님에게로 돌아가.
막 이러면서 얘는 이제 독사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 독을 먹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더니요, 칼을 갖더니 목을 이렇게 삭삭삭 긁어내고 이 껍질을 뱀을 잡고 이렇게 쫙 하니까 하얗게 꼼장어처럼 속만 남고 껍질은 쫙 벗겨져요. 그러더니 배를 이렇게 딱 가르니까 아로나민 골드 같은 캡슐 7개에서 10개가 나와요. 와, 오늘 뭐 완전 <laughs> 야, 제가 뱀장사가 된 느낌이네요, 지금. 포프리쇼 한 이후로 이런 리액션은 처음이에요. 한 번도 안 짰는데. 쫙 하니까 아로나민 골드 한 7개에서 10개. 그러더니
이 캡슐 하나가 만들어지려면은 개구리를 15마리, 지네를 10마리를 먹어야 돼.
그러면서 이거를 탁 짜니까 계란 노른자 같이 계란 노른자 삶아가지고 이렇게 탁 하면 노란색이 툭 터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탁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 말에 의하면 그 노란 거 하나 만들려면 개구리 15마리, 지네 완전 고객님 됐네요. 고객님 됐어. <laughs> 그래가지고 요거를 말려가지고 봉지 안에 넣어가지고 파는 거예요. 그러면서
뱀을 먹는 게 아니야. 뱀을 먹으려면 뭐 남대문 시장 가가지고 뭐 멸치를 먹어. 똑같아. 칼슘. 이걸 먹는 거야.
그러면서 그 엑기스라는 거예요. 개구리 10마리의 엑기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있다고 우습게 보지 마. 내가 이걸 하나 먹으니까 우리 마누라가 나에게 힘을 못 써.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아저씨들이 막 오오오 하면서 이렇게 오오오 하면서 이제 아저씨들이 힘 쓰려고 마누라 말고 다른 자매님에게 힘 쓰려고 이렇게 오오오. 마누라는 이제 안 먹어야 되거든요. 이제 스님 되려고 하니까 이제 뭐 이렇게 꺼내면서 그걸 10,000원이더라고요. 요만한 그 이렇게 저 비닐에 엄청 잘 팔리더라고요. 주로 힘없어 보이는 40, 50대 아저씨들 엄청 많이 사요. 그때 조만간 이제 또 보니까 빨간 바구니에 그런 분들은 돈을 바로 현찰로 세가지고 악어 지갑에 넣지 않아요. 그냥 바구니에서 그 보여줘요. 막 꾸깃꾸깃한 걸 엄청 많이 쌓이더라고요. 뭐 나중에 생각해보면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게 지방 아니겠습니까? 지방? 지방 덩어리겠죠. 예, 겨울을 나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에너지를 지방으로 축적해 놓고 동면하면 그걸 조금씩 이렇게 뱀이 먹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저씨 말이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기억되는 게 있는 거예요. 이 뱀에 물리면 아까진기 발라도 그만 안 발라도 그만. 이거하고 또 하나는 이 독사한테 물리면 당신은 조상 성묘 갔다가 내려오기 전에 조상님 본다. <laughs> 네. 왜냐하면 가을 독사가 왜 독이 오르는 거냐면 겨울에 동면하기 위해서 양분을 이렇게 쫙 흡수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 바로 봄에 깨어난 독사는 힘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애들이 에너지를 다 써버린 상태에다가 애들이 힘아리도 없고 민감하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진지한 포프리쇼는 처음이네요, 진짜. 와, 이거 놀랍네요. 제가 이때까지 수많은 좋은 얘기를 했는데 그때는 뭐 이렇게 이러다가 지금 뭐 뱀 얘기하는데 그냥 오 그래가지고 아, 이거 놀랍네요. 앞으로 계속 이런 뱀 시리즈로 가야 되겠네요. 아, 그래가지고 그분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이 독사에게 물리면 중간에 내려오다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의 함께 나눌 이야기가 바로 그런 건데요. 사람은 살다가 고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어느 날 삶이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네. 나 잘 나가고 아무 고통 없이 나갔는데 고통의 장르는 다양해요. 어떤 고통이 있고 여러분은 어떤 고통을 좀 당하셨고 당하고 계세요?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냥 앉은 자리에서. 고통의 종류는 이런 게 있다.
삶에 대한 실망, 배신,
실망, 또요. 배신. 다른 분들은 천사입니까? <laughs> 여러분 막 이렇게 승천합니까? 이게 뭐 고통 안 당하세요?
애가 말하는
애가 말 안, 그렇죠. 애가 말 안 들을 때 고통스럽죠.
직장 상사한테 혼날 때.
직장 상사한테 혼날 때.
외로울 때도 고통인 것 같아요.
외롭죠. 그렇죠. 왠지 선생님 외로워 보여요, 지금. 그래서 뱀을 키우시는 것 같아요, 지금. 오케이. 자, 이때 크게 웃으면 쌈납니다. <laughs> 쌈납니다. 자, 이때 크게 웃으면. 자, 직장 상사한테 맞을 수도 있지만 아는 언니한테 맞을 수도 있습니다. 네. 또 다른 분. 여러분이 당한 고통 어떤 게 가장 고통스러워요? 선생님 어떤 고통스러우세요? 배고플 때.
뭔가 하려고 하는데 일이 잘 안 풀릴
뭔가 하려고 하는데 일이 안 풀릴 때. 어떤 거 하려고 하는데 일이 안 풀리세요? 네?
아, 그냥 뭐 뚜렷한 건 없는데요.
네.
뭔가 지금 살고 있는 생활에서 좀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은데 그게 뭔지를 저도 잘 모를 때. 그러니까 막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이런 생각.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또요. 다른 분, 그냥 마이크 없이. 어떤 고통이 있으세요? 여러분은?
사기당해서 내 것을.
사기 당했을 때. 네. 왠지 전 선생님이 사기를 쳤을 것 같네요. <laughs> 자, 오케이. 좋아요. 인생 사기도 당하고 사기도 치고. 또, 네?
사랑하는
가족 간의 관계. 트러블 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때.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때.
아플 때.
세상에는 되게 많은 고통이 있죠. 네, 여러 가지의 고통이 있습니다. 외로움도 어떨 땐 고통이 되기도 하고, 분노도 고통이기도 하고, 배신이나 배반도 고통이고, 믿었는데 그 사람이 연구소 돈을 빼먹어도 고통이죠. 예. 그리고 기름 2만 원어치 넣고 3만 원 넣었다고 하고 10,000원 빈땅 까고 그럴 때도 아주 고통스럽죠. 네. 세상에 많은 고통이 있습니다. 예? 많은 고통. 그런데 병 중에 최고로 힘든 병이나 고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픔을 못 느끼는 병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환자분들이 이제 나병이 있는 분들이요, 이렇게 피부 조직들이 이렇게 흘러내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감각이 이분들이 없으시니까 자꾸 흘러내리는데도 내가 코가 이렇게 툭 떨어졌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뭐 이렇게 무슨 음악회 연주회를 보다가 막 이렇게 박수를 치다가 손 마디가 툭 나갔는데도 난 고통을 모르는 거죠. 예. 근데 사람의 마음에도 나병이 있습니다. 뭐 나병도 모든 병의 한 장르일 뿐인데 사람의 마음에도 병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예. 외로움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예. 고통을 엄마가 이제 그렇게 수술을 하고 힘든데 고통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예. 삶의 그 다음 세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걸 고통스러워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예 거기서 사는 거죠. 그 땅에서. 예. 그래서 고통이 느껴지는 건 사인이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만약에 내가 모든 장르로서 고통이 느껴진다. 그러면 그거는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닌 사인이죠. 신호를 주는 거죠. 네. 좋은 차일수록 사인이 있습니다. 계기판에. 그리고 사람이 괜찮은 사람일수록 자기 마음에서 들려오는 사인을 잘 알아듣습니다. 네. 너무 크게 자, 우리 제지해 주십시오. 제지해 주십시오. 네. 네. 그러니까 사인이라는 것은, 네? 살다가 사인이 오거든요. 네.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기 엄마가 마음에 안 들어요. 우리 엄마 너무 똑똑하거든요. 그리고 나의 모든 걸 통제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통제 안 하는 것 같지만 다 파악하고 있어. 그리고는 어느 날 한마디 냉정하게 하는 거예요. 엄마 다 알고 있어. 엄마 속이려고 하지 마. 엄마 딱 보면 견적 나와. 네 애비랑 똑같은 놈이야 너도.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아이는 마음에 섬뜩하고 이제 아, 우리 집에는 공간이 없구나. 어떤 공간이 없냐면 내가 실수할 공간이 없구나. 아, 내가 모자랄 공간이 없구나. 난 엄마 앞에서는 완벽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착한 애들은 완벽한 척하죠. 근데 안 착한 애들은 이제 그 시기부터 엄마에게 그 심리학 전문 용어인데 맞짱을 뜨기 시작해요. 맞짱. 뭐 또 외국어로 다이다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냥 이제 다이다이, 엄마하고 다이다이 뜨는 거예요. 예? 그게 엄마가 이제 고통스러워요. 근데 맞짱을 뜨지 않고 그걸 꾸용하게 감추는 애가 있어요. 계속. 엄마 말 잘 듣는 애처럼. 예. 소장님하고 맞짱을 뜨는 연구소 직원이 있거든요.
그리고 사장님하고 맞짱을 뜨는 직원이 있어요. 사장님이 좀 아니다 그러면 사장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뭐 사장님 마음대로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맞짱 뜨는 직원이 있어요. 근데 사장님 말 다 듣는 직원이 있어. 아, 예, 사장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개새끼야. 알겠습니다, 개새끼야. 속으로는 계속 개새끼야 하면서 겉으로는 이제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사의 기밀을 빼내가. 네. 그런 일 얼마나 많은데요. 네. 그러니까 맞짱을 뜨는 게 좋은 거거든요. 고통을 느껴야 좋은 거예요. 그래야지 조치를 취하죠. 사인인데 내면 세계에서 저에게 사인을 보내주는 거거든요. 아, 두렵다. 이것도 사인. 근데 우리는 이제 사인을 보내오면 크게 두 가지로 반응할 때가 있어요. 첫 번째, 무시한다. 무시한다. 네. 그러니까 이제 계기판에서 빨간불 삐삐 들어오고 좋은 차들은 안전벨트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예? 이런 소리 한다고요? 예. 시끄럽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확한 말이에요. 시끄럽게 계속 떠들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에서 뭔가가 안 되면 계속 이렇게 사인이 온다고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런 거예요. 아이, 시끄러워, 부숴버려, 이 박 하고 빡 부숴버리고, 그리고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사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벨트 안 하면. 네. 큰일 나죠. 그런 거하고 마찬가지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 혹시 여러분 마음에 무슨 사인이 오는지 모르겠어요. 사인. 네. 이렇게. 모든 것은 우주에 다 이게 사인이거든요. 네. 자녀가 나한테 해주는 거. 몸도 사인이 옵니다. 많이 먹으면 배가 어떻게 됩니까? 배가 부른다는 하려고 했는데 배가 나와. 자, 이미 나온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럼 모든 사람이 나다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네, 네. 밥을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몸에서 사인이 와요. 그런데 살 많이 찌는 사람들 봐보세요. 필요 이상으로. 나 찌고 싶지 않은데 많이 찌는 분들. 물만 먹어도 찐다고 하죠. 물 하루에 몇십 리터 잡수시는 겁니까? 네? 한 70리터, 에비앙, 네. 삼다수 계속 먹는 겁니까? 사실은 살이 많이 찌는 사람들의 아주 특징 중에 하나는요, 포만중추. 즉 뇌에서 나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갖기 이전에 음식을 채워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뇌에는 그런 중추가 있거든요. 식욕을 돋게 하는 중추가 있고, 식욕을 이렇게 물 묻은 이불로 그 불을 탁 이렇게 덮어버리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덮기 이전에 그 빠른 시간 안에 음식을 막 먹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포만중추가 작용할 때는 난 음식을 많이 먹어버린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삶도 이와 같지 않겠습니까? 어느 날 우리의 삶에서, 관계에서, 내 몸에서 사인이 이렇게 와요. 근데 그걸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네. 무시하고 안 들어요. 네. 그리고 더 심한 사람은 오는 그 신호를 보내주는 걸 어떻게 한다고요? 부시거나 꺼버려요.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그거를 듣고 계속 가던 길로 <laughs> 계속 가요. 계속 가던 길로. 내비게이션처럼. 내비 언니가 얘기해 주잖아요. 이렇게 막혔습니다. 돌아가십시오. 그럼 돌아가야 되는데 막혔습니다. 그냥 계속 가요. 그냥. 그래서 모든 종류의 고통은 사인이 될 수가 있다. 내면 세계에서, 마음 저편에서, 삶 저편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고통스러우면 그걸 무시하거나 아니면 그걸 피하거나, 예, 그러는 거죠. 꽁처럼. 꽁은 사건 사고가 나잖아요. 그러면 재빨리 머리를 수풀에 넣어요. 그리고 문제가 사라질 때까지 가만히 있어. 자, 어머니하고 우리 선생님은 좀 진짜 아르바이트생인 것 같네요, 지금. 아침마당에서 하시면 지금 한 5만 원 받습니다. 5만 원, 그 정도, 이렇게. 모든 방송국에 가면 항상 계셔, 그분들이요. 네. 자, 그러니까 보세요. 그 문제가 지나갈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어 버린다고요. 그게 아이 때는 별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제 어른이 되거나 리더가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 객석에 있을 때는 문제가 안 돼요. 무대에 나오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요즘에 우리의 마음에 사인이 온다면 사인을 잘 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해결 방안 중에 하나는 사인은 단지 사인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사인에서 우리의 마음이 좀 이렇게 벗어날 수 있으면 그걸 사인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 사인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그 사인에 이렇게 갇혀 있는 거예요. 나니아 연대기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나요? 영화 들어는 보셨나요? 네, 나니아 연대기. 자, 우리 이번에는 두 분이 리액션을 전혀 안 하시네요. 지금 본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그냥 가만히 뭐야 뭐.
나니아 연대기라는 영화의 원작자는 C.S. 루이스라고 하는 아주 영국의 최고의 변증론가예요. 케임브리지 대학의 교수였고, 그 사람이 이제 그 SF 판타지 소설을 아주 잘 만드는 작가예요. 그 사람이 이런 책을, 여러 가지 책을 썼는데 그 중에 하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 있어요. 삼촌마귀 스크루테이프가 조카마귀 웜우드라는 친구에게 인간을 속이는 31가지의 방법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인간을 어떻게 소개한단다. 근데 거기에 보면 상세하게 이 삼촌마귀는 500년, 700년을 살았기 때문에 노하우가 있어요. 이게 그렇게 이제 이 사람이 판타지로 그것을 이렇게 각색한 거죠. 근데 이제 조카마귀는 너무 어린 거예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 속이는 방법을. 그래서 내가 사람 속이는 방법을 알려줄게. 무식한 자들과 자기 딴에 유식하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을 속이는 방법은 서로 달라야 한단다. 네. 일단 무식한 자, 의식이 없는 자는 그냥 지가 살고 싶은 대로 살라고 해버려. 근데 유식한 자들, 자기 딴에는 열심히 산다고 생각하는 인간을 속이려고 할 때는 그런 방법으로는 안 돼. 그 인간들을 속일 땐 일단 첫 번째, 나이가 20살이 넘고 30살이 될 그쯤에 분명한 목표를 주고 열심히 살게 해. 그러면 그 인간은 자기의 모든 에너지를 올인해서 삶을 살아간단다. 그렇게 해서 20년에서 30년을 살면 인간은 자기가 얻고 싶어하는 웬만한 소유나 포지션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웬만한 소유, 웬만한 위치. 여러분 어느 정도의 소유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돈으로 딱 얘기해 보세요. 얼마? 난 얼마 정도 벌었으면 좋겠다.
저는 얼마는 없는데요.
네.
그냥 마음껏 여행 다닐 수 있을 정도.
까고 싶네요. 이렇게 <laughs> 까고 싶네요. 마음껏 여행 다닐 수 있는 크루즈 여행 마음껏. 네, 오케이, 좋아요. 다른 분은? 아, 솔직히 그런 마음 없어요? 나 어느 정도 돈 있었으면 좋겠다. 10억. 좋아요. 또요.
한 달에 매달 1,000만 원.
한 달에 매달 1,000만 원씩. 좋아요. 또요. 그게 얼마 정도냐는 거죠. 100억? 네, 개념 없는 겁니다. <laughs> 개념 없는 겁니다. 지금 100억이 어떤 돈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 지금. 포프리 사장님은 얼마 정도 있었으면 좋겠습니까? 액수로, 솔직히.
100조.
자, 개념이 많이 없는 겁니다, 우리 사장님은. 네, 지금 많이 없는 거예요. 자, 그 책에서는 그 의식 있는 자들을 어떻게 속일지를 소개를 해줘요. 자, 그 인간들은 돈 벌려고 해친 건강을 찾기 위해서 돈을 쓴다는 거예요. 자, 봐보세요. 인간이 어떤 뚜렷한 목표가 있으면 인간은 세 가지를 돌보지 않는다 그랬어요. 첫 번째가 자기의 건강, 왜냐? 사람이 어떤 거에 이렇게 취하게 되면 에너지를 올인하면서 뭔가를 매니지먼트 하지 못하는 게 생기거든요. 이게 참 아이러니긴 하지만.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에너지를 강하게 쓰다 보면 당연히 다른 곳을 못 돌보는. 그러니까 천재들이 보면 어떤 분야는 엄청 잘하는데 어떤 부분은 전혀 못하잖아요. 그쵸? 막 엄청 뭐를 잘하는데 나머지는 얘 너무 어리버리해. 그런 성향이 생기거든요. 근데 20, 30년을 그렇게 했었으니 얼마나 그 사람이 다른 거를 이제 못하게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건강을 돌보지 않고, 두 번째는 자기의 내면 세계, 세 번째가 가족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든 아빠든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이러고 있냐? 다 누구를 위해서라고요? 다 너희들을 위해서야. 남편들도 그렇죠. 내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러냐? 다 네 애 하고 이제 너희들 엄마는 아빠는 다 그렇게 하는 거야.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제가 아는 한 분 빼고는. 누군지 물어보지 마세요. 이 안에 계셔요. 녹색 옷 입고 있네요. <laughs> 자, 그런데 저는 진녹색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지만 가족도 별로 돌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편지의 후반이 그래요. 얘야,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 존재인 줄 아냐. 인간은 돈을 벌려고 해친 건강을 찾기 위해서 번 돈을 다시 써. 그리고 찾을 만한 때가 되면 죽을 때가 되지. 그리고 기뻐하렴. 못 찾고 죽는 인간이 훨씬 많단다. 그러니까 보세요. 며칠 전에 병원에 갔는데요. 신촌 세브란스 갔거든요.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러면서 참, 그리고 요즘 병원들 계속 크게 짓고 있는 병원들 많거든요. 대한민국의 대형 병원들 보면요. 그래도 뭐가 되니까 짓지 않겠어요? 아니면 미래를 내다보고 짓지 않겠어요? 아픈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돈 벌려고 해친 건강을 찾으려고 번 돈을 다시 쓰니까 죽을 때가 된 거예요. 그리고는 가족과의 관계가 안 좋아요. 그리고 자기 내면과 자기 내면의 사이가 안 좋아요. 그래서 혼자 하는 여행을 되게 못해요.
자기 내면과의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의 특징은 우리가 만약에 그렇게 되면 자기 혼자 하는 걸 뭘 되게 두려워해요. 뭐든지. 혼자 밥 먹는 걸 너무 두려워해. 나 혼자는 못 먹겠어. 앞에 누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뱀이라도 한 마리 좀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코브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코브라가 날 좀 봐줬으면 좋겠어. 나 혼자 못하겠어. 나 혼자 너무 외로워. 나 혼자 못하겠어. 식당에 들어가서 나 혼자 아무것도 난 못하겠어. 식당에 가서 혼자 밥 먹는 거 좀 이상해. 너무. 네. 그리고 테레비 안 틀고 혼자 밥 먹는 건 나 너무 이상해. 나 집에 들어가자마자 뭘 켜야 되겠어. 테레비들 키든. 누가 떠들어야 나는 내 할 일들을 할 수 있겠어요. 자기하고 자기하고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그럼 사람은 되게 침묵을 두려워하는 성향이 생겨요. 그래서 항상 뭘 생각해. 아니면 행동을 하죠. 아니면 누구랑 어울리려고 해요. 그리고 혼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참 외로워요. 외로워. 그래서 또 전화를 해. 누구한테든. 옛날 오빠한테 전화를 하든, 뭐, 전화를 막 계속 친구들한테 하고, 수다 떨다가. 잘 때도 책을 보고 자요. 편안하게 보고 자지 않아. 그리고 자기한테 공간이나 자기를 만날 만한 침묵의 시간을 별로 주지 않죠. 네. 그러니까 자기 내면도 안 좋죠. 가족하고 사이도 그렇게 안 좋죠. 건강도 안 좋아졌죠. 그래서 편지의 마지막이 그렇습니다. 얘야, 그러니까 인간들에게 고통의 문제를 줘서는 안 된다. 인간은 고통을 당하면 자기의 삶에서 내려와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는 성향이 있단다. 그래서 이 삼촌마귀가 후반전에는 또 어떻게 이 고통에 대해서 얘기하는지는 연결해서 다음 시간에 소개하겠습니다. 뭔가 아쉽다 싶을 때 끝나야 아줌마들이 드라마를 또 보기 때문에 드라마는 계속됩니다.